십일월 십삼일 화요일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인천시가 리스 렌터카 유치에 공들인 덕에 세수가 늘고 차량 등록 점유율도 전국 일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역개발 채권 면제 혜택이 동반 증가하고 있어 아랫돌 빼서 윗돌 개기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인천시의회 일부 상임위에서 행정사무감사가 중지되거나 중지 요청받는 초유의 상황이 연출됐습니다. 인천시의 불성실한 수감 태도와 엉터리 자료 제출이 화근이었습니다. 병원을 찾은 환자가 주사를 맞고 숨지는 사건이 최근 인천에서 네 건이나 발생했습니다. 인천시가 응급의료기관 스물한 곳을 대상으로 긴급 점검에 나섰습니다. 경찰이 최대호 안양시장을 허위사실 공표 의혹 사건의 피고발인 신분으로 오늘 소환합니다. 최 시장이 세월호 참사 직후 제주도에 다녀왔다는 의혹이 사실인지 여부가 쟁점입니다. 한국수자원공사가 화성국제테마파크 복합개발 사업을 위한 우선협상 대상자 공모에 착수했습니다. 화성 송산 그린시티에 세계적 수준의 복합 리조트를 조성하는 사업이어서 관심이 모아집니다. 의왕 백운밸리 아파트 입주가 사 개월 앞으로 다가왔지만 롯데의 대형 쇼핑몰 공사가 늦어지고 있습니다. 의왕시와 롯데 입주 예정 주민들이 대책회의를 갖고 신속한 쇼핑몰 개점에 협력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인천 경기 오늘 아침 최저기온 사 도, 최고기온 십오 도, 구름 없이 맑은 편이고 미세먼지는 보통 수준이 예상됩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삼일 화요일 인천일보 티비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 아침 인천일보 지면에 보도된 주요 기사 보겠습니다. 먼저 인천판부터 보시겠습니다. 인천판 일면 종합면입니다. 아, 인천시가 리스와 렌터카 업체 유치에 공을 들여오고 있습니다. 그 덕분에 지방세수가 늘어나고 차량 등록 점유율도 전국 일 위를, 부동의 일 위를 지키고 있다는 내용인데요. 하지만 이 명이 있으면 암도 있었습니다. 어떤 암일까요? 아, 자동차 신규 등록자 그리고 업체에게는 이 지역개발 채권 매입 면제 혜택을 인센티브로 인천시가 주고 있는데요. 그 때문에 이 지역개발 채권 매입 면제로 인해서 이 지역개발 기금 운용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점이 문제로 꼽힙니다.
아, 특히 리스와 렌터카 업체를 유치하기 위한 지방자치단체 간의 경쟁이 아주 치열한데요. 인천뿐 아니라 경기도, 대구, 이 부산 등 여타 지역에서도 앞다퉈서 어, 여러 가지 혜택을 주면서 이 자동차 등록 유치전에 뛰어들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아, 결국 지방세수는 느는 것 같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다른 부분에 대한 세원이 줄기 때문에 지역 발전에는 저해가 될 수 있다. 아, 윗돌을 빼서 아랫돌을 개는 그런 격 아니냐. 그리고 지방자치단체 간의 과당 경쟁으로 인해서 결국은 국가 전체적으로 보기엔 제로섬 게임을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도 일고 있다는 내용 보도하고 있습니다. 인천판 삼면 종합면 기사 보시겠습니다. 인천광역시의회가 인천광역시를 상대로 행정사무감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아, 그런데 인천시의회 일부 상임위원회에서 행정사무감사가 중지되거나 중지 요청을 받는 초유의 상황이 어제 바로 연출됐다는 내용 크게 다루고 있습니다. 인천시의회 문화복지위원회가 어제 인천시 문화관광체육국을 상대로 한 행정사무감사를 벌였는데요. 하지만 시작한 지 삼십 분 만에 감사 중지가 선포됐다고 합니다. 사유는 무엇일까요? 이 피감기관인 인천시가 불성실한 태도로 일관하는가 하면 수치도 맞지 않는 엉터리 자료를 내놨기 때문인데요. 이에 반발한 이 시의원들이 이렇게 해서는 이 행정사무감사를 정상적으로 진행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행정사무감사 중지를 선포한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또 비슷한 시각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을 상대로 한 인천시의회 산업경제위원회에서도 비슷한 상황이 빚어졌다고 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의원들은 감사 중지를 요청하는 발언을 잇따라서 내놨다고 합니다. 다음은 인천판 십구 면 사회면 기사 보시겠습니다. 병원을 찾았다가 주사를 맞고 이 환자가 숨지는 그런 사건이 최근 삼 개월 사이에 인천에서 무려 네 건이나 발생을 했습니다. 열한 살 A군은 지난 십일 일 오후 연수구에 있는 한 종합병원에서 장염치료제 수액 주사를 맞던 중 숨을 거뒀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 구월에도 육십 대 여성이 마늘 주사를 맞은 뒤에 이 쇼크 증상을 보여서 치료를 받던 중 나흘 만에 숨지는 등 모두 네 건의 이 사망 사건이 발생을 했는데요. 이 원인 규명 그리고 재발 방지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인터넷 커뮤니티상에서 활발하게 지금 일고 있습니다. 아, 이런 탓일까요? 인천시는 바로 오늘부터 응급의료기관 스물한 곳을 대상으로 적정한 의료진의 대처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긴급 점검에 나서기로 했다는 소식 다루고 있습니다. 이어서 경기판 보시겠습니다. 일면 종합면입니다. 아, 경찰이 최대호 안양시장을 허위사실 공표 의혹 사건의 피고발인 신분으로 오늘 소환 통보를 했습니다. 아, 그런데 최 시장이 오늘 경찰의 소환에 응할지 여부는 아직은 미지수입니다. 그렇다면 최대호 안양시장이 받고 있는 혐의는 무엇일까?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을 공표했다라는 혐의인데요. 어, 내용은 이렇습니다. 아, 최 시장이 이 지난 이천십사 년 세월호 참사가 발생했을 당시에 이 제주도에 다녀왔다라는 논란이 계속 제기가 되고 있죠. 그런데 선거 과정에서 당시 후보는 전혀 제주도에 다녀온 사실이 없다라고 부인을 했었고요. 그런 입장은 지금도 일관되게 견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이 최 시장이 제주도 서귀포에 다녀왔다라는 아, 정황을 보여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증언과 자료들이 나오고 있어서 최 시장으로서는 굉장히 곤혹스러운 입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경기판 이면 종합면입니다. 한국수자원공사가 추진 중인 화성국제테마파크 복합개발 사업, 이제 구체적인 첫 단추를 꿰는 모양새입니다. 우선 협상 대상자 공모에 착수했기 때문인데요. 이 사업은 한국수자원공사와 경기도 그리고 화성시가 이미 올 상반기 업무 협약을 맺고 삼자가 적극적으로 추진하자라는 내용인데요. 화성시 남양읍 신내리 일원, 이 넓은 부지에 송산 그린시티라고 하는데요. 이 땅에 이 테마파크와 워터파크, 상업시설, 숙박시설, 골프장을 비롯한 세계적 수준의 복합 리조트형 테마파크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아, 지난 이월 정부의 현장 밀착형 규제혁신 추진 방안에도 반영돼서 만약 이 사업이 가시화된다라면 이 국내 관광산업 활성화는 물론 일자리 창출에도 큰 보탬이 될 것이다 라는 게 수자원공사의 구상입니다. 끝으로 구면 경기 메트로면 기사 한 꼭지 보시겠습니다. 의왕시의 백운밸리가 조성이 되고 있지요. 그런데 아파트 입주가 내년 이월 말부터 본격화됩니다. 이 대단위 아파트에 많은 주민들이 입주하게 될 텐데 문제는 장을 볼 수 있는 쇼핑센터가 턱없이 부족하거나 없다는 것인데요. 아, 그래서 이 롯데가 대형 쇼핑몰을 이곳에 짓기로 했습니다. 개점 예정 시기는 이천이십 년입니다. 아, 그러니까 주민들이 입주하고 나서도 일 년 정도는 대형 쇼핑몰을 이용할 수 없다라는 것인데요. 급기야 의왕시가 이 롯데 측 그리고 입주 예정자 주민 대표들을 불러 모아서 함께 대책을 논의했다고 하는데요. 최대한 행정적인 편의를 봐서 인허가 절차를 간소화하고 롯데 측에서는 대형 쇼핑몰 공사가 더 이상 늦어지지 않도록 서두는 조건으로 함께 협력하기로 했다. 이런 내용 담고 있습니다. 요즘 인천 서구 주민들이 격앙돼 있습니다. 청라 소각장 증설 문제, 또 청라 G시티 조성, 수도권 매립지, 이 폐기물 전처리 시설 설치 논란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이슈가 불거진 상황입니다. 김교흥 더불어민주당 인천 서구갑 위원장과 이재현 인천 서구청장 등이 이 박남춘 인천시장에게 주민들 의견을 수용하라 이렇게 요구하는 입장문을 내놓기까지 했는데요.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배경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인천일보 사회부 이은경 부장 나와 있습니다.
아, 현재 인천 서구에서요, 이 중요한 이슈들이 많습니다. 특히 청라국제도시 주민들의 반발 수위가 매우 높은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 청라국제도시만 하더라도 청라 소각장 증설, 또 지지부진한 지시티 조성사업 추진 등을 놓고 주민들의 불만의 소리가 높습니다. 청라 소각장 문제와 관련해 주민들은 증설 반대 입장을 명확히 하고 있고요. 청라 지시티 조성사업과 관련해서는 조속한 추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청라국제도시 주민들이 대대적으로 참여하는 집회가 최근 두 차례 열렸고요. 또 깜짝 놀란 관계기관들이 문제 해법 모색을 위한 토론회를 열기도 했습니다. 급기야 박남춘 인천시장은 청라 소각장 증설 재검토, 또 지시티 사업 추진 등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는 입장을 내놓기에 이르렀습니다.
네, 이 청라국제도시 주민들의 입장이 꽤 강경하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다는 또 생각이 드는데요. 그 청라국제도시의 경우 대형 사업들이 그동안 순조롭게 진행된 적이 없습니다. 아, 분양가에 포함돼 지불했던 제삼 연륙교 그 건설 사업은 그 사실상 답보 상태입니다. 일부 주민들은 아예 돈으로 돌려달라는 말까지 할 정도인데요. 여기에 서울 지하철 칠 호선 청라 연장 역시 어렵게 정부 부처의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지만 오는 이천이십이 년 착공해 이천이십구 년 완공한다는 일정입니다. 앞으로도 십 년 후에야 지하철 칠 호선 이용이 가능하다는 말이죠. 또 이천이십이 년 준공 예정이었던 청라시티타워는 지난 시월 착공이 예정돼 있었지만 아직 첫 삽도 뜨지 못했습니다. 아, 장밋빛 계획들은 많았지만 가시적인 성과가 없는 상황에서 소각장 증설 추진이라던가 또 지시티 조성 사업에 부정적인 입장을 보여, 보여온 그 인천시와 인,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의 모습에 아, 주민들이 크게 실망한 것으로 보입니다. 저 역시 청라국제도시 주민들의 집회 현장을 찾아서 그 주민들과 직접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아, 행정당국에 대한 주민들의 불신은 매우 높다. 이거를 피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이 행정당국에 대한 주민 불신이 높다. 아, 그런가 하면 이 수도권 매립지 폐기물 전처리 시설을 설치하겠다, 이렇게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가 입장을 표명했는데 그것 역시 뜨거운 감자로 떠오른 것 같은데요. 이 현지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 지난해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가 폐기물 전처리 시설 설치를 추진했습니다만 그 주민들 반발에 제동이 걸려 그 가시적인 추진은 못한 상태였습니다. 사실상 소각장을 지어서 폐기물을 처리하자는 내용이 골자인데요. 소각한 재를 모두 매립하다 보니 매립지 영구화 우려가 컸던 게 사실이고요. 또 소각으로 인한 이 차 환경오염 우려도 컸습니다. 그렇게 잊혀졌나 싶었던 이 문제가 올해 국정감사에서 다시 논란거리로 불거졌습니다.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가 폐기물 전처리 시설 설치 필요성을 강조하면서 적극적인 추진 의지를 밝혔기 때문입니다.
수도권 매립지 사용 종료를 위한 인천시의 대체 매립지 물색 연구 용역이 내년 삼월 마무리될 그 예정인 상황에서 아, 갑자기 수도권 매립지 관리공사가 다시 폐기물 전처리 시설 설치를 하겠다고 밝혀서 서기, 서구 주민들로서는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처럼 인천 서구 지역에서 이 갖가지 현안이 문제로 떠오르고 있는 상황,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아, 청라 국제도시와 수도권 매립지에서 봇물 터지듯 늘고 있는 이슈들은 제각각 그 별개 사안이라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많을 수도 있겠지만요. 실상은 서로 밀접하게 연관돼 있다고 보는 게 타당합니다. 서구 공직사회나 지역 정치권의 인식 또한 그런데요. 수도권 매립지 폐기물 전처리 시설 문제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수도권 매립지 사용 종료를 위한 인천시의 구체적인 추가 로드맵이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소각이 핵심인 폐기물 전처리 시설 문제가 불거진 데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청라 소각장 증설 문제까지 제기되면서 각종 혐오 시설은 모두 인천 서구에 몰아넣는다라는 불만과 상대적 박탈감이 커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 수도권 매립지와 환경오염 관련 업체 또 폐기물 처리 업체들이 한데 몰려있는 인천 서구 입장에서는 둘 다 부담스러운 사안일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모든 혐오시설이 인천 서구에 다 몰리고 있다. 그리고 구체적인 뭔가 지역 발전을 위한 추가 로드맵이 나오지 않고 있다. 그렇다면 앞으로 인천 서구 지역의 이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지역 발전 뭔가 로드맵이 제시돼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는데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그렇습니다. 인천 서구는 현재 인구만 오십이만 명에 이르는 데다가 그 검단 신도시와 루원시티 개발 등으로 인해 앞으로 꾸준한 대규모 인구 유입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서구와 인천시가 뻗어가는 도시 서구 발전 계획에 대해 보다 진지하게 논의해야 할 시점인 것이죠. 이와 관련해서 김교흥 더불어민주당 서구, 서구갑 위원장도 지난주 입장문을 통해 그런 취지의 공식 견해를 밝힌 바 있는데요. 인천 서구는 환경유해 시설과 공단이 있는 원도심은 물론 수도권 매립지와 소각장이 있는 청라국제도시까지 두루 환경 문제를 떠안고 있습니다. 주민들 의견을 반영한 건강한 서구 만들기 로드맵이 세워져야 주민과 행정당국 간 마찰도 최소화할 수 있다고 봅니다. 서구 발전을 위한 중장기 마스터 플랜, 그리고 이를 실행하는 데 힘을 모아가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이 서구 발전을 위한 중장기 마스터 플랜을 그리고 이를 실행하는 데 힘을 모아야 할 것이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 지역 현안 해결이 지체되면서 주민들의 집단 민원 그리고 지역사회의 뜨거운 이슈로 이 넘쳐나고 있는 인천 서구. 아, 문제는 무엇이고 해법은 없는지 짚어봤습니다. 지금까지 인천일보 사회부 이은경 부장이었습니다.
십일월 십삼일 화요일 인천일보 티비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더 분발해서 내일 아침 돌아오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